나야 감사하지 당연히. <laughs> 근데 아무래도 이게 쉽게 결정을 내릴 수가 없더라고. 상황을 탓하고 싶진 않은데 탓하게 되더라고. 근데 오빠는 내가 가도 괜찮아?
네, 지금 수아가 지금 이 밤 늦게 좀 보자고 해가지고 한번 왔어요. 왔는데 수아가 없는데? 와, 시간이 한 8시쯤 됐는데 수아가 무슨 말을 할지는 대충은 예상이 돼요. 사실 며칠 전에 수아가 그 교수님한테 유학 제안을 받았어요. 아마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조금 심란? 복잡? 약간 기쁘면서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서 이런 느낌으로 저를 부른 것 같은데 뭐 이게 아닐 수도 있고요. 일단은 불러서 나왔고, 전 수아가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을 줄 알았거든요. 제가 먼저 왔네요. 왜 이렇게 늦었어?
미안 미안.
나 한 2시간 기다렸어.
거짓말.
아니 진짜로.
거짓말. 한 5분. 야, 아직 차갑지? 이거 방금 만든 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얼음이 아직 살아있는데?
나 초능력 있잖아.
초능력 같은 소리. 이건 뭐야?
스파클링 달라고 했는데 타마린 스파클링을 줬나봐. 스파클링이긴 한데 뭔가 내 취향은 아니야.
좀 시지?
나는 그냥 일반 스파클링을 원했는데 이거밖에 없나봐.
시지? 응. 코콜라랑 스프라이트 있는데?
다이어트의 목적으로 그냥 스파클링 탄산수를 마시려고 했단 말이야.
단단수요? 아, 자, 죄송합니다. 내가 모르고 내가 좀 늦게 출발해서. 당연히 네가 먼저 도착할 줄 알았다.
나도 그럴 줄 알았어. <laughs> 나 방금 그 이야기 했거든.
미안해. 신기한 거 방금 내가 오토바이 타고 왔잖아. 근데 그분이 청각장애인이시더라고. 그건 이제 어플에 나오더라고. 말할 거 있으면 문자로 해달라. 이런 기능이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그거 보고 신기하네.
원래 없었던 거지.
응, 원래는 없었어. 난 그랩을 오빠 만나고 처음 써봤단 말이야.
아 진짜?
어.
너가 오토바이 직접 운전하니까
그치. 그리고 그 산에 안 잡혀.
아마 이거 보고 의아해 하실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제가 가끔 수아 집에 가가지고 차 타고 가거나 오토바이 타고 돌아갈 때가 있잖아요. 근데 왜 안 잡힌다고 하냐라고 물어보실 분들도 계실 수도 있어요. 영상을 자세히 보신 분들은 진짜 오래 기다린 거예요.
<laughs> 진짜 오래 기다려요.
그때그때 다르긴 한데 일반적으로 자카르타나 보고르에서 그랩을 잡을 때 걸리는 시간은 길어봐야 5분?
음.
5분에서 10분 사이? 근데 수아집에서는 일단 30분부터 시작을 해요. <laughs> 근데 이것도 비가 오면은 거의 안 잡힐 가능성이 크고,
비가 오면은 그냥 없다고 보시면 돼요.
진짜 운이 좋으면 뜨는데 그런 거 아니면 거의 안 떠요.
근데 쓸 사람이 없으니까 시골에 누가 써.
그치?
그러니까 대부분은 다 그냥 오토바이 타고 다니지.
자기 오토바이가 있으니까.
맞아요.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너가 여기 말할 거 있다고 여기서 보자고 했잖아. 아까 난 여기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대충 예상은 되거든? <laughs> 그 유학 관련 이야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laughs> 뭐? 어, 맞아, 맞아, 맞아. 제안을 받아가지고 나는 그게 솔직히 처음에 장난이신 줄 알았거든? 근데 계속 이렇게 <laughs> 말씀을 하셔가지고 아, 장난이 아니구나 하고 그때 직감을 했지.
그 이야기를 듣고 수아가 되게 많이 고민을 하긴 하더라고요. 그때부터도 계속.
맞아, 맞아. 그때도 되게 사실 좀 약간 충격이라고 해야 되나? 충격은 아닌데 뭔가 되게 놀라웠어. 나한테 이런 제안이? 그만큼 너무 좋게 봐주셔가지고 통역하는 내내도 계속 이렇게 칭찬을 해주시고 그런 말씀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여기 사실 이게 박람회 때문에 오는 게 아니라 수아를 보려고 온 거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물론 박람회 일을 하러 오신 거겠지만 수아를 너무 보고 싶었대요.
<laughs> 맞아요.
교수님께서도 이제 언어를 공부를 하셨고 교수님이잖아요. 누군가를 가르치는, 그리고 누군가를 가르쳐서 키우는 직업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수아가 뭐 지금은 대학교를 다니고 있지만 그 전에는 대학교 안 다니고 혼자 그냥 유튜브 보면서 한국어를 익혔잖아요. 그때부터 교수님이 좀 눈여겨보고 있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사실 저는 그걸 처음 들었을 때는 되게 놀랍고 그리고 되게 좋았어, 기분은.
그렇지, 당연히 좋지.
그러니까 되게 기분이 좋았어.
나였으면 날라갔어.
근데 그 다음은 고민이 막 몰려오더라고요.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만약에 가게 되면은 어떻게 해야 될지, 뭘부터 준비해야 될지. 그리고 들어가면은 지금 내가 우나스 다니고 있잖아, 지금. 우나스 다니고 있는데 우나스를 그만두고 가는 건지 아니면은 2학기부터 시작을 하는 건지.
만약에 너가 한국에서 공부를 하게 된다면 아마도 이거 확실하진 않아요. 4년간 공부할 가능성이 크지, 한국에서.
4년? 4년? 뭔가 약간 이런 느낌이야. 한국에 4년 있을 수 있는 거야? 약간 이런 생각에 되게 기분이 좋아. 근데 4년간 인도네시아를 못 돌아온 건가? <laughs> 이런 생각 때문에도
아니, 돌아갈 수 있어. 방학이나 이럴 때.
돈이 드니까.
아, 돈 때문에?
<laughs> 당연히 돌아갈 수는 있지. 언제든 돌아갈 수는 있지만 돈이 있어야 되잖아, 돌아가려면. 근데 기분은 좋아.
좋지.
응, 기분은 너무 좋아. 그런 제안을 받아서 기분은 너무 좋은데 어쨌든 고려해야 할 부분이 많더라고.
아무래도 그렇지.
응.
근데 사실 교수님한테 이렇게 인정받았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거야, 어떻게 보면.
그치.
진짜로.
당연히.
뭐 이게 예의상 하신 말씀인지 정말인지는 모르겠는데 정말 높게 평가를 해주더라고요, 수아를.
그러니까 나는 내가 그 정도인가? 나는 그 정도 아닌 것 같은데 하는 생각이 계속 들더라고.
고민하고 있는 부분은 어떤 부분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거야?
일단 제일 큰 거는 오빠도 알겠지만 엄마, 할머니, 뭐 생활비나 이런 것도 다 줘야 되고 그리고 허락을 하실지. 왜냐면 어쨌든 자카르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자카르타까지 오는 것도 되게 많이 설득을 하잖아. 오빠는 옆에서 보면 알겠지만 설득을 되게 많이 했고 많이 싸우기도 했고 그래가지고 만약에 한국으로 간다고 하면 과연 그냥 허락을 하실까라는 생각도 들더라고.
그렇지. 설득 많이 했지.
근데 또 한편으로는 나도 이제 내 꿈을 찾고 싶은 거지.
그치. 이게 진짜 엄청난 기회잖아. 물론 이 결정까지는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으니까 뭐 당장의 결정을 할 필요는 없지만 이 기회가 엄청난 거는 사실이고 다시 오지 않을 기회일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잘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아.
아직 많이 남았지. 음,
일단은 근데 나는 좀 걱정되는 거는 너가 뭐 이 제안을 거절할 수도 있고 받을 수도 있잖아.
음.
근데 거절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 이유가 엄마 때문은 아니었으면 좋겠어. 아, 난 엄마 때문에 못 갔어. 이렇게는 아니었으면 좋겠어. 뭐 다른 사정 때문에 뭐 못 간다고 하면 뭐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데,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엄마가 허락을 안 해줘서 이것만 아니었으면 좋겠어. 왜냐면은 이게 되게 걱정되는 게 나 같은 경우에도 유학 가려다가 부모님 반대로 못 갔었던 기억이 있잖아. 이게 이유가 부모님이 돼버리면 원망을 하게 되더라고. 나중에. 물론 지금은 안 그래요. 엄마 아빠 지금 아니야?
그럴 수도 있지. 근데 저번에 작년, 재작년만 봐도 그 나 대학 갈 수 있었잖아. 근데 그때도 엄마가 허락을 안 해서 뭐 물론 돈 없는 것도 돈 없는 거고 그래가지고 그때도 사실 생각해보면 저번에도 말했던 적이 있지만 좀 약간 미울 때가 없지 않아 있어.
왜냐면은 수아가 원래 붙었었던 대학교가 이테베라고 해가지고 반둥에 있는 대학교인데 그냥 한국으로 치면 그냥 스카이? 인도네시아의 스카이?
대학교에 붙었었는데 그렇게 돼가지고 못 갔었잖아.
그치?
그래가지고 가끔 다니는 친구들 보면 좀 미울 때가 없지 않아 있어. 왜냐면 비교하게 돼. 뭐 물론 지금 다니는 것도 되게 즐겁고 즐기고 있는데 감사하기도 하고. 근데 좀 그럴 때는 없지 않아 있어. 그래가지고 나도 그게 걱정이 돼. 혹시나 탓하게 될까 봐. 만약에 내 인생이 내 마음처럼 안 되면 부모님 탓하게 될까 봐. 라는 무서움도 없지 않아 있어. 그래서 더 고민이 되는 거야. 오빠였으면 어떻게 했을 것 같아?
내가 너의 상황이었으면 아니면 그냥 내 상황이었으면?
아니 그냥 오빠 생각으로.
내가 만약에 시간을 되돌려서 너 나이였다라고 한다면 난 감사합니다 하고 같이 <laughs> 감사합니다 하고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같이 당장 가겠습니다 하고 같이.
가겠습니다 하고.
아프리카 해외봉사 1년 동안 갔을 때도 그렇고 그냥 나는 내가 해보고 싶은 거 일단 해보는 주의라서 대신에 누구보다 열심히 하지 당연히.
그렇지.
그래서 만약에 내가 너의 상황이었다라면 나는 무조건 갔을 것 같은데 근데 너의 입장이라고 한다면
만약에 오빠도 지금 아는 것처럼 나는 지금 가족을 어쨌든 생활비나 이런 것도 다 내가 책임지고 있잖아.
내가 만약에 너의 입장이라고 한다면 내 마음대로는 못했을 것 같아 나도.
그러니까 만약에 나도 그냥 평범한 가족이었으면 나도 그냥 아 엄마 나 이런 제안 받았어. 가도 되지? 이렇게 이게 되잖아.
왜?
지금 말하고 있는 말들이 사실 저한테 1년 전에도 똑같은 말을 한 적이 있어가지고 이젠 제가 대신 말씀을 드리면, 남들과 똑같은 아버지도 계시고 집안도 좀 뭔가 금전적으로 풍족하진 않더라도 부족하지 않고 약간 그런 상황이었다라고 한다면 나도 뭐 친구들이랑 놀 수도 있을 거고 나도 그냥 뭔가를 결정할 때 어느 정도는 나를 위해서 좀 선택을 할 수 있었을 텐데 이런 말을 좀 한 적이 있었어요, 예전에. 그러면서 이제 그때도 좀 울컥하면서 울었는데 이 말 할 때마다 울더라고요, 수아는.
아무튼 이게 상황을 탓하고 싶진 않은데 탓하게 되더라고. 그렇게 안 하려고 지금 계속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런 뭔가 약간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되게 탓하게 돼. 나 몰라라 하고 할 수도 없고. 왜냐면 <clears throat> 어쨌든 할머니도 나이가 있으시고 엄마도 나이가 있으시고 아프시잖아. 그리고 할머니도 계속 돌봐주고 계시고 하니까 나 몰라라 할 수가 없더라고. 진짜 그냥 내 마음 같아서는 그냥 저 방금 오빠가 말하는 것처럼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고 그냥 슝 가고 싶지. 만약에 나도 나만 생각을 했으면. 근데 이게 그럴 수가 없더라고. 나는 지금 자카르타에 있을 때도 가족들한테 뭐 생활비도 주고 그리고 뭐 병원비도 드리고 그리고 뭐 약값도 드리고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이렇게 가족을 위해서 어쨌든 하고 있잖아. 한국에 가게 되면은 혹시나 내가 못할까 봐, 못하게 될까 봐, 그럼 우리 가족은 어떻게 버티는 거지? 라는 생각도 들더라고. 이것도 되게 무서워서 사실. 사촌 언니가 일본에 일을 했었잖아. 근데 그 우리 엄마의 언니, 그러니까 사촌 언니의 엄마가 그때 언니가 일본에 있을 때도 많이 아프셨어. 그때 언니가 일본에 일하고 있을 때 이모가 돌아가셨거든. 그래가지고 언니는 이모가 아플 때 돌봐주지도 못했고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도 못 보셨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그때 되게 후회가 많이 남는다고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 약간 그런 것도 되게 무서워. 혹시나 내가 한국에 있을 때 뭐 물론 그런 일은 없었으면 좋겠지 당연히. 혹시나 할머니나 엄마가 그러면은 나도 좀 후회가 남지 않을까 평생.
근데 한번 부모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봐. 할머니나 어머니 입장에서. 할머니나 어머니 입장에서는 그 누구보다 너가 잘 되길 바랄 거 아니야.
그치.
너가 더 잘 되길 바라지. 뭐 난 부모는 아니지만 우리 엄마가 해줬던 말이야. 너가 더 잘 되길 바라지 너의 발목을 잡고 싶진 않다.
라는 말을 한단 말이야. 너가 무언가를 할 때 도움은 못 주더라도 방해는 되고 싶지 않으실 거야, 아마. 너가 그렇게 생각하는 거는 이해돼. 이해되고 나였어도 똑같은 생각을 했을 것 같아. 어머니나 할머니 입장에서는 그게 만약에 너가 성공으로 가는 길이라고 한다면 걱정하지 말고 가라고 하시지 않을까, 아마도?
근데 그거는 우리 엄마도 그렇게 말은 하셨거든. 그러니까 지금 내가 대학교를 다니고 있는 게 오빠가 도와주고 있고 구독자님들이 다 도와주고 계시잖아. 근데 항상 하시는 말씀이 못 도와줘서 되게 미안하다. 지금 너는 대학 다니고 있고 그리고 우리한테 이렇게 생활비도 주고 있고 한데 아무것도 못 해줘서 미안하다. 이런 말씀 되게 많이 하셨거든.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그럼 그냥 뭐 물론 그 친구들도 그 친구들만의 어려움이 있겠지만 나는 그 친구들 보면 되게 부러워. 그러니까 뭔가 본인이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는 친구? 이거 하고 싶으면 이거 오빠처럼 오빠는 해보고 싶은 거 있으면은 다 하는 주의라고 했잖아. 나도 그렇게 되고 싶어. 사실 그렇게 되고 싶은데 난 그게 안 돼.
나는 몰랐었어. 나는 부모님 두 분 다 건강하시거든. 그게 얼마나 소중한 건지 몰랐거든.
엄청 소중한 거야. 두 분 계시는 것도 엄청 소중한 거야.
그러니까 나한테는 그게 너무 당연한 거다 보니까 몰랐단 말이야. 엄마 아빠 두 분 다 건강하게 있는 게 얼마나 다행인지 알아야 돼 이렇게 말을 하긴 했는데, 한 적은 있는데 솔직히 와닿진 않았단 말이야. 왜냐면 나한테는 당연한 거니까.
항상 계시니까.
근데 나한테 그 당연한 것들이 되게 소중한 것이었더라고 보니까.
엄청 소중한 거지.
그러니까 너가 아까 말했잖아. 나는 내가 하고 싶은 걸 다 하는 주의라고. 근데 그것도 부모님이 있으니까 가능한 거더라고, 결국은.
그러니까 진짜 두 분 다 계시는 것도 완전 행운이고 두 분 다 건강하게 계시는 것도 완전 행운이야. 근데 나는 어쨌든 나도 물론 지금 엄마가 살아 계시고 할머니도 계시고 어릴 때부터 나는 사랑은 부족함 없이 되게 받는다고 생각을 하거든. 그 엄마한테도 사랑 엄청 많이 받았고 오빠한테도 사랑을 엄청 많이 받고 자랐고 할머니도 그렇고. 근데 가끔 이렇게 사회에 나가보면 뭐 물론 내가 나가본 사회가 많진 않지만 지금까지 내가 만나본 사람들 보면은 아, 그게 부족하긴 하는구나. 무언가가 부족하긴 하는구나라는 생각이 가끔 들 때가 있어. 그래가지고 가고 싶어. 만약에 한국에서 대학 다니면은 봄에 입학을 할 거 아니야.
그치?
봄, 봄, 봄이 왔죠요. <laughs>
이제 벚꽃 시즌일 거고.
이야,
너가 그렇게 먹고 싶었던 한강라면.
한강라면, 이야, 세상이 핑크빛이지 뭐. <laughs>
그건 벚꽃 때문에 그래.
그건 그래.
편의점 알바하면 되겠다.
아, 싫어.
경력직이잖아.
싫어, 편의점. <laughs> 편의점 싫어. 아, 싫어, 싫어.
경력직으로 지원.
싫어. 아, 편의점 싫어. <laughs> 아, 진짜?
한국은 돈 안 떼먹어. 어.
그래?
어.
진상 없어?
진상은 어디에나 있어.
싫어, 싫어. <laughs> 나는 그게 로망이야. 카페 알바.
카페도 진상 있잖아.
그치? 커피 뿌려야지, 그러면. <laughs> 진짜 로망 있어. 내가 몰라서 그럴 수도 있지만 학교 끝나고 이렇게 뛰어가고 야 어디가 친구야 나 알바 있어 이렇게 뛰어가고 알바하고 아 커피 만들고 룰루랄라. <laughs> 되게 생각 없어 보이지? <laughs>
되게 없어 보였어 방금. 방금 정말 비어있는 뚱이 같았어.
뚱인데요. 암튼 농담이고.
아무튼 그런 거 고민을 하고 있구만.
응. 근데 아직 시간도 남았고.
뭐 1년 가까이 남긴 했어. 아직 1년 가까이 남았고, 이게 되게 신기한 게 뭐냐면 유튜브를 하면서 1년 차, 2년 차 막 이렇게 지금 2년 조금 넘었는데 자카르타에 온 지는 1년이 안 됐잖아. 지금 보고르에서 우리가 활동했던 그 벌어졌던 일들보다 더 많은 경험과 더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게,
맞아. 난 너무 감사하지. 난 이렇게 내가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조차 못했어. 진짜, 아니, 애초에 대학도 다닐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못했단 말이야. 지금까지도 계속 그런 생각으로 하고 있어. 옛날에는 내가 진짜 대학까지 꿈도 못 꿨는데 지금은 자카르타에서 생활을 하고 대학도 다니고 사람들이랑 이렇게 만나고 경험도 엄청 많이 하고 있다라는 게 난 되게 감사해. 오빠한테도 그렇고 구독자님한테도 그렇고 어쨌든 많이 도와주고 있잖아. 그래서 항상 감사하고 있지.
누나랑도 말했지만 그래도 준비가 됐으니까 기회가 온 거지.
더 준비해야지. 나는 혹시나 약간 그런 것도 무서워. 너무 높게 평가하시는 게 아닐까.
아,
어쨌든 그러면은 기대감이 있으실 거 아니야. 그래서 약간 그런 것 때문에도 좀 무서워. <laughs> 혹시나 기대를 너무 많이 하시는 게 아닐까. 내가 만약에 실망시켜드리면 어떡하지?
키워드릴까 봐.
약간 이런 생각도 좀 하게 되더라고. 좋게 보시는 거는 너무 감사한 일이지만 무서운 것도 없지 않아 있다.
음,
이거지. 내 기분은 좋아. 내가 어릴 때부터 꿈꿔왔던 일이잖아. 제주도도 그렇고. 그때도 되게 엄청 기뻤단 말이에요. 되게 꿈 같은 일이기도 하고. 근데 지금 이 제안을 받는 것도 되게 꿈 같은 일이야, 나한테. 이런 일이 나한테 올 줄도 몰랐어, 진짜.
그렇지.
그러니까. 기분은 좋아.
하지만 복잡해.
하지만 복잡해. 난 항상 이래. <laughs> 기분은 좋아. 너무 좋아. 근데 머리는 복잡해. 지금 머릿속에 지금 전쟁 나, 지금. 야, 그게 아니잖아. 아니, 이거잖아. 지금. 전쟁이 펼쳐지고 있어, 지금. 지금 연기 날 수도 있어요, 여기서.
아무튼 좀 더 고민을 많이 하고 엄마랑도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만약에 허락을 안 하시면 설득을 해야지. 가고 싶어.
너는 일단 가고 싶은 게 더 큰 거네.
그치. 가고 싶은 마음은 크지, 당연히. 가고 싶고 내 꿈을 찾고 싶고 내가 하고 싶은 일도 하고 싶고 뭐 물론 많은 나이는 아니지만 22살이잖아. 이 나이에 누릴 수 있는 건 누리고 싶어. 이 나이에 찾을 수 있는 건 찾고 싶어.
뭘 찾고 싶은데?
나를. <laughs> 나를 찾고 싶어. <laughs> 말고.
자, 너야.
아, 나라. 아무튼 더 늦기 전에 내 꿈 찾고 싶고 내가 원하는 거 하고 싶고 하는 거지. 근데 오빠는 내가 가도 괜찮아? 슝 가버려도 괜찮아? 너무 의리 없는 거 아니야?
몇 년 전부터 항상 말했잖아.
<laughs> 가라고?
기회가 있으면 언제나 잡으라고.
<laughs> 언제든 가라고 했지.
그러니까 언제든 가라고 했지라기보다는 기회가 왔을 때 의리 생각한답시고 그 기회를 놓치지 말라고 했지.
<laughs> 응, 맞아. 응. 그치.
너가 그 기회를 놓치는 이유가 나 때문은 아니었으면 좋겠다 이거지.
한국 들어갈 생각은 없어?
지금으로서는 아직은 모르겠어. 나도 뭐 고민은 잘 해보고
예. 고민 잘 하고 결정 잘 내리겠습니다. 일단 지금은 여기 있는 일부터 좀 열심히 해야지. 대학도 일단 열심히 다니고 있고 유튜브도 열심히 하고 또 일이 들어오면은 더 하고 해야지.
뭐 통역이나 번역 들어오면
언제든 연락해주세요. 열심히 할게요. 다 열심히 할 거야. 좀 더 고민해보고 하겠습니다.
되게 좋은 기회가 왔는데 뭘 저렇게 고민하냐, 뭐 그냥 받으면 되지 뭐 이런 뭔가 지금 뭔가 댓글에 이게 맞다 저게 맞다 이런 글들이 조금 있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이제 사람마다 입장이라는 게 다른 거니까 이제 수아의 입장은 이렇다 하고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라는 말보다는 조언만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맞아. 감사하겠습니다.
무조건 내 말이 정답이야 이것보다는 이런 길도 있다를 알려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막 저희 어머니에 대한 말도 있을 것 같거든?
저번에도 있긴 했었어.
그러니까.
저번에도 뭐 딸의 앞길을 막는 막 그런 말 있긴 했었어.
그런 말씀은 삼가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물론 유튜브에서 다 나오긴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그걸로 판단해서 엄마가 딸 앞길을 막고 있다 이런 말씀은 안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수아의 고민을 한번 들어봤고요. 사실 이 내용에 대해서는 저는 어느 정도 예상했고 이 고민에 관한 내용에 대해서도 이미 어느 정도는 알고 있었어가지고 뭐 한편으로는 공감도 되고 뭐 하네요. 이렇게 한번 수아의 고민을 들어봤고,
감사합니다. 들어주셔서.
예, 아닙니다. 지금 9시가 다 돼가고 있거든요. 돌아가 봐야 해요. 밥 먹었니?
예, 아니.
저희는 밥을 먹으러 가도록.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laughs> 너무 뜬금없잖아.
배고파.
오빠도 어제 뭐 먹었어?
나 안 먹었어.
왜?
편집했어.
다음 영상에서 봐요, 여러분. 잘 고민하고 제일 좋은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뭐라는 거지? <laughs>
정말 뭐라는 게요?
아무튼 잘 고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